어? 고통 없이 지식을 얻지 못한다나 뭐라나.
최선을 다해보지. 아이, 방금 벌레 말은 듣지 않는다는 사람 누구야?
직접 알게 함이라.
싸움 앞에서 힘내라 같은 건 쓸모없다고.
직접 알게 함이라.
어차피 내가 다칠 생각으로 나서지 않으면 도리어 되져버리니까. 정신만 똑바로 차려.
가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오라고. 저거 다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놈들이니까.
직접 알게 함이라.
오, 니네들 기분이 좋아 보인다. 뭐 재밌는 거라도 봤어?
얼어버리면 아플 필요도 없어서.
좋아. 방금은 전략의 승리야. 계속 밀어붙이자.
얼어버리면 아플 필요도 없어서.
어? 방금 좀 똑똑했다. 옛날에 조직에서 싸울 때도 두뇌파로 적을 다 밀어버리는 놈이 있었지.
직접 알게 함이라. 무지하니까 깨달았나?
울렁울렁한 곤약 같은 놈일세. 갖다 대기만 해도 썰려 나가는 걸 보니.
직접 알게 함이라. 맞는 거야. 하, 결국 내 공부가 부족하지 않았다는 거네. 그치? 좋았어.